이제 그러면은 각자 소개를 하고 시작하죠. 일단은 별님부터 시작합시다.
네.
안녕하세요. 아직 정규 방송 시작하진 않았지만 <laughs> 이제 아오님 크루로 시작하게 될 별까마귀라고 합니다.
아,
이제 우산님 소개.
예.
안녕하십니까. 제 요즘 흑우산으로 전향되고 있는 <laughs> 비우산입니다. 아, 잘 부탁드려요, 여러분.
우.
자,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은 Trine 투 별님이랑 우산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갑시다.
좋아요.
시작하시죠.
그러면은 게임 시작할게요.
시작해보도록 하죠. 네.
네.
자, 게임 스타트!
오케이.
Once upon a time, there were three valiant heroes.
뭐야. 옛날 마법으로 만들어진 물체. 트라...
The three heroes was Amadeus.
생략하죠. <laughs> 생략하죠.
<laughs>
어.
쿨한 생략.
원래 여러분들 스토리는요, 혼자 하실 때 즐겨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.
어.
Amadeus the Wizard was
<laughs>
그렇습니다.
지금 현재 할인해서 삼천 원이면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.
It was a place where he could study his fireball
맞아. 친구들과
맞아요.
spell, hidden from the scorn.
함께 플레이 해보시도록 합시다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우후.
삼쌍둥이, 다중 가계분신,
뭐지 이거? 오.
<laughs>
<laughs> 뭐지? 어떻게 해야 돼? 가야 돼?
그림자 분신술.
요거 돌리면,
오. 오, 이씨, 뭐야 이거? <laughs>
가자, 가자.
어? 여러분 저 버그 걸렸어요.
네?
시작, 아, 밑에 꺼졌는데 땅으로?
네?
<laughs>
잠시만요.
어디, 어디, 어디?
지금 이쪽 들어오시면 저 땅이 바뀌었어요.
세상에.
나 좀 살려줘. <laughs> 나 이거 왜 이래? 잠깐만요. 개발자님들 이거 뭐예요? 이거 다... 아, 그러니까 루엘이 말이 타리라크라고
It was a place where he could study his fireball spell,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보시면 돼요.
마비로 보시면 그렇습니다.
hidden from the scornful eye of his wife.
딱 그거예요.
네.
가자.
나 이제 빨리 나가야지.
그림자 분신술.
먼저 나가야겠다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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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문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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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<laughs> 먼저 나갈래.
<laughs> 막아.
먼저 나가야 돼.
가, 가, 가자, 가자.
어, 나갈래. <laughs>
아, 점프. 오케이.
점프, 점프.
점프. 아, 실화인가, 씨. 어,
<laughs>
이게, 이게 이제
어, 여기 물방울 올라온다.
오.
오케이.
아, 아, 물방울.
아,
아, 일 인용이라고요, 여러분.
수고요, 님들.
<laughs>
<laughs>
먼저 갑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아,
이게 뭐야, 이거?
Was blocked, but this wouldn't stop the great wizard Amadeus.
이거, 어, 우클릭을.
뭐야, 이거?
우클릭하면은 오.
아, 비켜!
오.
내가, 내가 노란색이구나.
<laughs>
저 뭐야? 내 거, 내 거, 내 거. 오케이, 먹음. <laughs> 수고, 님들.
아!
<laughs> 먼저 가.
아, 얘네도 왕국군 소송이구나. 야, 어디도
그렇지.
음. 이제 나라를 구하냐, 집을 챙기냐의 선택에서.
여기저기 끌려다니겠다. <laughs>
여러분들은 뭘 택할 거예요? 두 분은?
저, 전, 전 집이죠. <laughs>
<laughs> 오,
He headed out that evening
난 집.
저는,
trouble on peasant
네.
저는 나라에서 돈을 얼마나 주냐에 따라.
farms.
아, 이게 바로 자본주의
<laughs> 야,
아,
세상에.
현실적이다.
<laughs>
이제 페이가 어느 정도 되냐.
어, 그렇지, 그렇지.
Concealed in the shadows,
이번엔 궁수다.
궁수!
오호, 마리!
hidden from the shimmering moonlight.
가자.
마리!
마리!
요!
어, 뭐야. 아, 나, 어.
담 넘는 마리!
아.
오, 빠- 빨래줄 타요.
어.
아, 여기 이렇게 타는구나.
빨래줄을 탄다고?
이거 빨래줄이에요.
어, 아, 빨래줄 타네, 진짜. 뭐야, 이거. 활로 쏘기.
아니,
활 속에.
활을, 아, 오.
오.
아, 이렇게 떨어뜨리라고.
오.
Light moving on top of the old.
뭐야.
이렇게 해서 하나, 둘,
밧줄을 감을 수 있대요. 아, 오케이.
하나, 둘,
오.
셋, 으쌰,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.
해서 이렇게, 짠!
아, 아, 연속.
오케이. 좋습니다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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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하나, 굿. 오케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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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떨어졌어.
아! 나도.
헤헤.
<laughs>
제가, 제가 일 등이군요.
안 돼!